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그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멘. 하나님은 미디안의 압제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므낫세 지파 오브라 성읍의 사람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십니다. 기드온을 부르신 하나님은 이 기드온에게 첫 번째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 명령은 성읍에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라는 겁니다. 당시 기드온이 살고 있는 오브라 성읍은 바알 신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 오브라 성읍의 바알 제단은 기드온의 아버지인 요아스의 소유였습니다. 기드온 집안이 바알 숭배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사사 기드온에게 가장 먼저 자신의 집안과 자기 성읍의 우상을 타파하라고 명하신 겁니다. 달리 말하면 사사 기드온이 가장 먼저 할 일은 자신이 속한 집안과 성읍의 우상을 척결하고 여호와 신앙을 다시 굳게 세우는 것입니다. 사사 기드온은 하나님께 본격적으로 쓰임받기 전에 우상의 척결과 신앙의 회복을 이루어야 했던 겁니다. 우리는 이 순서를 잘 기억해야 합니다. 커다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두드러진 어떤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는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거창한 하나님의 일에 뛰어드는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먼저 있어야 할 것은 뭐냐? 내게 있는, 우리 집안에 있는, 내 주변에 있는 우상을 척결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위한 큰 사역들은 그 다음에 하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우상의 제단을 그대로 둔 채로 또 우상을 품은 채로 주의 일을 하려고 나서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상의 제단을 먼저 헐어버리고 여호와의 제단 쌓는 일을 우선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그 뒤에 제대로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기드온은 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그 명령에 순종을 합니다. 그런데 아쉬운 순종을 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아멘. 기드온은 종 열 사람을 데리고 가서 바알의 제단을 헐어버립니다. 하지만 이 일을 대낮에 하지는 못합니다. 마을 사람들과 아버지 가문의 사람들, 집안 사람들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밤에 몰래 가서 여호와의 명령을 행한 겁니다. 물론 순종을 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두려워하며 담대하지 못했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보다는 이렇게라도 순종하는 것이 더 낫기는 합니다. 하지만 기드온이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은 그의 신앙에 있어서 분명히 큰 결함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기드온은 사람들이 두려워서 밤에 몰래 바알의 제단을 헐었지만 그 다음날 마을 사람들의 추적에 의해서 기드온이 했다는 사실이 들통납니다. 흥분한 마을 사람들은 기드온을 죽이려고 했지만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의 도움으로 기드온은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이때 기드온의 아버지는 지혜로운 말을 했는데 바알이 정말로 살아있는 신이라면 자신의 명예가 실추된 이 사건을 방관하지 않고 직접 처리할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바알이 정말로 살아있는 신이라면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기드온과 더불어 다투며 기드온을 죽이지 않더라도 바알이 기드온과 맞서 싸우면서 기드온을 죽여버릴 테니 굳이 너희가 나서서 죽일 필요가 없다, 이런 말을 한 겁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말이 타당하다고 생각해서 기드온 죽이려는 일을 멈추었습니다. 여러분, 이 기드온은 사람을 두려워해서 밤에 바알의 제단을 털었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죽음의 위기가 피해간 것은 아닙니다. 그가 한 일이 다 드러났고 죽음의 위기 앞에 서게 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아버지를 통해서 기드온을 살려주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언제나 누가 책임져 주시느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사람이 두려워서 꼼수를 피운다고 해서 안전이 보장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안전은 오직 누구에게 달려있느냐? 하나님께 달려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잘 알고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말씀에 담대히 순종하며 나가야 하겠습니다. 적당히 순종하고 꼼수 피우며 순종한다고 해서 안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담대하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우리의 안전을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순종을 하려거든 담대하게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하는데 이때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혀졌다라는 뜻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한 기드온은 나팔을 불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모읍니다. 이제 기드온은 이 모인 백성과 함께 미디안을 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즉각 나가서 싸우지를 못합니다. 대신에 하나님께 표징을 구합니다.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에 보면 양털 뭉치를 가지고 두 번이나 하나님께 표징을 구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양털 뭉치에만 이슬이 내리고 주변 땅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는 표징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그 반대로 양털 뭉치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고 주변 땅에만 이슬이 내리는 표징을 구했습니다. 이 표징을 구하는 모습은 기드온의 믿음이 여전히 연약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여전히 사람, 곧 미디안의 대군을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적군을 두려워하니 지금 계속해서 기적적인 표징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이 기드온의 연약한 믿음을 용납해 주시고 그가 요구하는 대로 다 표징을 주셨습니다. 연약한 사람을 이해하고 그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보면 사사 기드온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많고 연약한 기드온을 사용해 주셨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기드온의 모습이 아쉬운 것은 분명합니다. 기드온이 지금 두 가지 표징을 구할 때는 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도 아닙니다. 이미 그 전에 자신을 사사로 부르시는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고 그때도 표징을 구하며 표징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본 것처럼 바알의 제단을 헐어버린 일과 연관해서도 자신의 안전을 보장해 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이미 기드온에게 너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겠다는 약속의 말씀도 주셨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이제 기드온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담대히 나가서 싸울만 합니다. 그런데도 기드온은 거듭 표징을 요구하면서 멈칫거리고 있는 겁니다. 기적적인 표징이 있어야지만 믿음이 생기는 그런 수준에 이 기드온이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분명히 이해하시고 용납해 주시는 분입니다. 약한 우리의 모습을 인내하시며 도와가십니다. 참으로 감사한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분명히 뭐가 필요하냐? 믿음의 성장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연약한 믿음일 수도 있고 사람을 두려워할 수도 있습니다. 표징이 있어야만 믿음이 좀 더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났다면, 이제 하나님을 경험한 일이 몇 개 있다면 분명히 믿음이 자라야 하는 겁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 기적적인 표징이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 믿음을 용납해 주시지만 우리 믿음의 성장을 또한 크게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연약함을 이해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믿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도 믿음의 성장이 꼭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주변의 형편과 상황에 위축되지 않는 믿음, 특별한 표적이나 기적의 체험, 신비의 체험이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순종하는 믿음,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기쁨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전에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우상을 척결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상을 버리고 척결하는 일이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보다 더 먼저 감당해야 된다는 이 사실을 꼭 깨닫게 하시고, 혹시라도 우리에게 거짓된 우상, 헛된 우상이 자리 잡고 있다면 그 우상을 헐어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상을 품고 주의 일을 감당하려는 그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주어진다면 담대히 순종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을 신뢰함으로 담대함 소유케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성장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기적적인 일들이 없고 특별한 신비한 체험이 없다 하더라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소유자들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나와 다시금 엎드려 기도합니다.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구하는 기도의 제목, 제목 따라 선한 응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입니다. 예배의 시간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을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케 하시며 모든 예배 위원들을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모임에도 말씀과 기도와 찬양 가운데 신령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